네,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대회 수상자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 분석해드릴 종목 이브이첨단소재입니다. 자, 이브이첨단소재 현재 가격 전거래일보다 5% 하락해 있는 모습인데요. 4거래일 연속 지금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상한가가 나오고 난 뒤에 지금 약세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현재 이브이첨단소재 같은 경우에는 12 물량을 이제 매도를 하기 위해서 버티는 자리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때 이브이첨단소재가 급등했던 2차전지 관련되어 있는 이제 이슈가 나오면서 급등을 했었는데, 사실 이 급등이라는 부분들은 12의 물량들을 매각하기 위한, 자, 매각 이후에 이 물량들을 이제 행사하기 위한 급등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요 내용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 오늘자로 물량 200만 주가 상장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최대 주주인 넥스턴 바이오의 이제 액면 병합을 통한 거래 정지가 들어갔었고, 오늘 거래 재개가 되었거든요. 자, 이것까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브이첨단 소재를 보시면요, 자, 이 물량이었습니다. 아직 남아있는 물량들은 이제 여기 있고, 지금 상장되는 물량을 보시면은 200만 주입니다. 200만 주인데 행사 가격하고를 우리가 보셔야 되겠는데, 5월 4일 날 상장일이었고요. 200만 주가 상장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신다 그러면 최근 거래량에 비해서 상장되는 물량이 많다라고 볼 수는 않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결국은 문제는 뭐냐면은 급등 이후에 12 물량이 전환이 되었고 이제 여기서 상장이 되었다라는 거. 자, 이거를 어떻게 의미를 두냐라는 겁니다. 자, 왜 이 타이밍에 여기서 전환을 시켰냐, 그리고 여기 상장을 시켰냐. 자, 이거는 어쨌든 주가가 급등했기 때문에 크게 차익을 이룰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물량을 상장을 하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여러분들 주목해야 봐야 될 점들이 있습니다. 얘네들의 최대 주주가 제가 누구라고 말씀드렸어요. 최대 주주가 바로 넥스턴 바이오인데, 자, 여기 보시면 6회차에 전환사채를 발행할 때의 대상자를 보시면 넥스턴 바이오 사이언스입니다. 넥스턴 바이오 사이언스를 대상으로 해서 CB를 발행을 했었고요. 여기에 가지고 있던 CB에 대한 권리를 어떻게 했냐면은 이브이첨단 소재는 이거를 팔았습니다. 재매각했습니다. 사채권에 대한 권리를 매각을 했는데, 자, 누구에게 매각을 했냐면 밸류업 투자조합의 13인에게 이걸 매각을 했어요. 자, 이 매각을 했고 이 물량을 어떻게 했냐면 지금 이제 주식으로 전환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매각을 하고 주식을 전환을 해서 여기서 물량을 상장시켰냐라는 건데, 결국은 이거는 물량 파티입니다. 수익 실현이죠. 자, 왜 이렇게 수익 실현이 가겠습니까? 10이라는 것은 어쨌든 자금을 빌려온 거잖아요. 그죠? 빌려와서 권리를 주는 거예요. 원금 플러스 이자냐, 아니면 이거 주가를 행사할 수 있는 행사 권리냐. 자, 이 부분들인데 어떻게 따는 거예요? 이거를 주식으로 전환하겠다라는 권리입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 행사 가격을 보면은 1,700원대예요, 여러분들. 1,700원대. 1,700원, 1,769원이거든요. 이 가격으로 여기에서 뭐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매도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지금 7,000원이에요. 1,769원. 자, 몇 배입니까? 최소 여기가 주가가 하락을 한다고 하더라도 3배가 넘습니다. 여기 주가 급등한다 그러면 최대 4배까지도 나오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상장하고 난 뒤에 시장의 물량들이 이제 출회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조정이 나오고 급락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무너뜨리지 않고 여기 상한가를 보낸 거는, 이거는 주가를 반등을 시키겠다라는 상한가가 아니고 뭐 하겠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멈춰 놓겠다라는 겁니다. 왜 멈춘다라는 거예요? 물량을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멈춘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세력들의 비밀스러운 방법을 제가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 자, 여기서 급등을 시켰죠. 급등을 시켰을 때 물량을 이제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그리고 그러면 여기서 앞으로 어떤 행보가 나올 것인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우리 구독자, 우리 시청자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고, 네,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 보시면은 시장이 한 번의 흐름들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금 관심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 바로 품절주인데, 자, 품절주라는 것은 뭐냐? 주식수는 많이 없고 주가가 상승할 때 급등할 확률이 상당히 높은 것을 두고 이제 품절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대표적인 종목 7종목을 준비를 해왔으니까, 자, 이 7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한번 네, 참고해 보시고 개별로 매매 타점 네, 잡아보시면 네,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런 폼을 가지고 기업 탐방 분석을 많이 하는데, 자, 요거는 제가 이브이첨단 소재에 대해서 기업 탐방은 아니고요, 분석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분석 자료를 제가 만들어 놨으니까 얘네들의 시비의 행사나 그리고 최대 주주의 관계나 이런 부분들을 알아보기 쉽게 간단하게 제가 정리를 해놨으니까 요 내용 보시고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5월달 원금 회복하시라고 제가 원금 회복 종목 네, 준비해 왔는데요. 목표 수익률 100%를 잡고 가는 원금 회복 종목입니다. 자, 기업 탐방 폼에 자 분석 자료, 그 다음 품절주, 원금 회복 종목들 어떻게 받아보실 수 있냐? 자, 위에 연락처에다가 EV라고 네, 문자 남겨주세요. 종목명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것이 바로 EV죠. 그러니까 EV 첨단 소재 EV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 구독자, 제 시청자분들께 자, 이 자료 제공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거 받으셔서 매매에 큰 도움 되시고 네, 수익 나시면 네, 되겠습니다. 자, 위에다가 EV라고 네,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넥스턴 바이오를 말씀드렸어요. 자, 넥스턴 바이오 보시면은 얘네들이 지금 오늘 액면 병합을 했죠. 액면 병합을 하면서 거래 정지가 들어갔다가 거래가 재개가 되었거든요. 자, 거래가 재개되면서 급락 시작했다가 이제 급반등이 나왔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어느 정도 이제 물량이 출회가 될 가능성들이 있다라는 건데, 얘네들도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점들이 있습니다. 자, 뭐냐면 거래 정지가 들어갔고 거래 해제가 된 상황에서 전환 청구권을 행사를 했어요. 자, 전환 청구권 행사를 해가지고 얘네들도 지금 상장하는 물량들이 있죠. 전환 가는 주식수가 이만큼 있습니다. 자, 그리고 7125원대 14만 주가 5월 10일 날 상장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전에 전환 청구권을 보신다 그러면은 얼마냐면은 바로 1425원. 그러니까 5월 3일 날 이제 행사가 되는 거였습니다. 어제 행사가 되었죠. 행사가 되어서 이제 가격 조정이 이루어졌겠지만, 자, 이렇게 전환 청구권이 이제 행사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요 내용들 보신다 그러면 이 두 개가 전환 청구권이 이제 행사가 된다라는 것은 결국은 얘네들은 지금 12에 이제 어느 정도의 마무리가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보시면은 이때 전환사채 발행을 했던 것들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주식으로 전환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점들은 뭐냐면 지금은 1425원이 아니고요. 주가가 변동이 되었기 때문에 얼마가 된다라는 거예요. 얼마가 된다? 7125원대가 된다라는 것을 네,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식이 전환이 어제 일부가 되었고, 그 다음에 지금 또 주식이 전환이 된다라는 거 본다 그러면은 이 시점들이 하나같이 5월 3일 그리고 5월 4일이었죠. 이때는 넥스턴 바이오의 행사였고, 그 다음 5월 4일은 EV 첨단 소재의 행사였고, 그 다음에 5월 10일 날 또 이제 행사가 되고 줄줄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얘네들 결국은 여기에서 뭐 한다라는 거예요. 물량들을 이제 해결을 시키면서 하나가 마무리가 되는 시점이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봐야 될 것이 넥스턴 바이오도 여기서 끝나지는 않을 거예요. 최대한 잡아주려고 시도를 할 겁니다. 자, EV 첨단 소재 같은 경우 이제 이런 흐름에서 사실 상방은 힘들어요.
여기는 단기 지지는 받을 거예요. 그렇지만 어느 정도 여기서 물량들이 이제 해결될 겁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되는 것은 이전을 생각해서 강한 파동을 생각하기보다는 앞으로 파동이 나왔을 때의 대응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들을 자, 우리 구독자, 우리 시청자분들께 자, 요거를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우선은 이브이첨단 소재와 관련되어 있는 분석 자료 네, 받아가시면 되겠고, 자, 찐 보유자분들, 자, 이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아직 보시면 오늘 거래량 그대 많이 안 터졌어요. 이거는 뭐냐면 앞에서 물량들이 많이 해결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끌어올렸죠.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유는 뭐였겠어요? 여기서 물량을 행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기네들 계좌를 이걸 끌어올린 겁니다. 인위적으로. 그리고 여기서 물량이 해결이 되었어요. 자, 그 다음에 뭐예요? 12 물량 해결이겠죠. 그리고 여기서 완전히 해결이 되지 못한 물량, 여기서 끌어올렸던 물량 여기서 이제 해결이 되겠죠. 자, 여기서 우리가 잘 대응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위에 연락처에다가 EV 대응이라고 남겨주세요. 자, EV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첫 번째 우선은 여기에 대한 분석 자료, 정보. 자, 두 번째, 여기서 단기 목표가. 가다가 부딪히고 가다가 부딪히고 못 가고 내려온다 그러면 이때 매도가 나가야 되는 가격. 세 번째, 여기서 마지막 보유선입니다. 이거 너무 중요해요. 이 자리 무너지면 정리가 필요합니다. 자, 이 두 개는 참고하세요. 제가 이렇게 하라고 한다고 안 하실 테지만 그래도 저는 이거 분명히 말씀드릴 거예요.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얘네들이 물량, 큰 물량 나올 건 다 나왔고 마지막 피날레 남아있거든요. 이때 이제 목표가에서 대응을 해주셔야 돼요. 어떤 피날레가 있는지, 어떤 이슈를 가지고 제가 급등시킨다라는 건지 제가 이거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서 꼭 대응을 해주고 우리가 마무리 가야 되는 상황들입니다. 자, 그리고 EV가 이렇게 물량을 상장을 시키고 이제 넥스턴 바이오가 권리를 이제 매각을 한 거는 어쨌든 여기에 대한 부분들이 직접 해서 행사를 할 수가 있겠지만 이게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건데, 또 한편으로 봤을 때 이 권리를 매각했죠. 싼 값으로 최대 주주가 매각을 했어요. 그럼 여기에 대한 배임이라는 부분들이 또 나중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 이슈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거 주의해서 보시면 되겠고, EV 대응이라고 남겨주신다 그러면 제가 여기에 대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급등주 검색기, 즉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것이 바로 자동매매 프로그램인데, 제가 이것을 영상으로도 제작을 했고 또한 실시간 테마와 관련되어 있는 이슈도 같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저 누굽니까? 실전투자대회 수상자 김 대표이고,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실전 매매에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급등주 검색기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 뭐 자리를 비워야 되거나 또 실시간으로 대응이 어려운 분들한테 상당히 또 도움이 될 수가 있겠고, 급등주를 포착해내는 것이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매매하실 때 상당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요 내용들 같이 보도록 하겠는데, 자, 우선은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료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아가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없도록 제가 잠궈 놨는데, 오늘 제가 특별히 신청자를 받아서 다운로드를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요거 설명은 뒤에 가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은 자동 매매 프로그램 급등주 검색기 실제 모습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 자, 화면에 보시면은 바로 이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증권사의 HTS와 동일하게 나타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현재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호가창이 그대로 나와 있고, 그리고 매수와 매도도 가능한데, 일반 주문뿐만 아니라 우리가 전략 매매라고 해서 내가 매매를 조금 더 자세하게, 그리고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이것이 나중에 알아서 매도가 되실 수 있도록 자동 설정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또 이뿐만 아니겠죠. 급등하는 초입 구간에 우리가 종목들을 포착을 시켜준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칩셋 미디어 보시면은 현재 17% 수익 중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라인대였죠. 16,100원대, 16,950원에 이제 매수가 되어서 지금까지 홀드가 되면서 수익이 극대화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런 종목을 우리가 어떻게 포착을 해내느냐라는 것이 가장 큰 관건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것은 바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검색 종목에 들어가시면은 급등주에 해당이 되는 종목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현재 세력들이 진입해 있는 종목들이 그대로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오늘 시장에서 급등을 하고 있는 나라 M&D, 한농화성을 비롯해서 지금 공시가 나오면서 급등을 하고 있는 코윈테크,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MK전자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무조건 급등 출발한 것이 급등주로 포착이 되느냐? 아니죠. 자, MK전자 같은 경우에는 오늘 시장에서 보시면 보합권에서 흐름들이 나왔다가 지금 상승의 폭을 키워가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 거기다 세력의 시그널이 나와 있죠. 이 말은 뭐예요? 지금 세력들이 여기서 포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상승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순간에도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변동을 키워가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처럼 세력들이 진입해 있고 급등의 가능성이 높은 것들이 이렇게 포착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뿐만 아니겠죠. 또 화면에 보시면은 골든크로스 종목이다, 저점 종목이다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특히나 저점 가능한 종목들은 아주 좋은 시그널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원인텍 같은 경우에 오늘 뭐 상승해 있기 때문에 포착이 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없겠죠. 자, 다른 종목들을 보시면은 거래량들이 많이 줄어들어 있습니다.
거래량들이 줄어들어 있다라는 것은 시장에 관심이 받고 있다는 거예요. 관심을 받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시장에 관심이 크게 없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런 시점에서 저점 공략 종목으로 포착이 되어야 되겠죠. 그럼 어떤 것을 포착이 되냐면은 이 주가의 현재 위치, 현재 주가의 상황과 그리고 이 기업의 실적적인 부분들, 거기다가 속해 있는 업종들, 이런 것들까지 다 계산이 되어서 저점 공략 종목으로 이렇게 포착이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은, 자, 이뿐만 아니죠. 자, 테마주 검색기다라고 해서 지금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는 테마주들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오늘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테마들이 나와 있습니다. 2차전지 관련주다, 의료기기 관련주다, 전기차 관련주다 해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무엇과 관련되어 있는지 내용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이슈와 테마를 통한 우리의 종목의 선별이 가능하고 이 종목들은 선택을 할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매매하는 데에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내용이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우리가 활용을 할 수 있고 사용을 가능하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이 부분을 우선은 제한적으로 좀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나 이거 한번 체험을 해보고 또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연락처 있죠. 자, 위에 연락처 010-7556-8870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다른 거 적지 마시고 숫자 1번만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일마다 이것을 드리는데 선착순으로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 인원을 제한을 둘 수밖에 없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지금 이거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연락처에다가 숫자 1번 남겨주시면은 자, 급등주 검색기 사용을 해 보실 수 있도록 체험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연락처 있죠? 010-756-8870으로 문자 보내주시고 숫자 1번 보내주시면은 급등주 검색기 다운로드 제가 풀어드리도록 하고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참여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하신다 그러면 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이 따박따박 차곡차곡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니까 절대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차근차근 따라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여하신 분들은요, 제가 앞으로 이런 검색기를 활용하는 방법, 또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영상을 제작해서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들 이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